여러분, 커피 자주 드시나요? 직장인분들은 커피 수혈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일 일 일 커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. 주로 어떤 카페에서 커피를 사 드시는지 궁금한데요. 국내 커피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는 바로 스타벅스입니다. 그만큼 접근성도 높고 수요도 높다고 할 수 있겠죠. 스타벅스 가격이 사실 만만치 않잖아요. 커피 자주 사 드시는 분들은 한 달에 십만 원 가까이 소비하시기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커피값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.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스타벅스 할인 신용카드 추천드릴게요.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신용카드는 국민카드 청춘대로 톡톡카드입니다. 연회비는 제이씨비 만 원, 마스터는 만 이천 원이에요. 청춘대로 톡톡카드의 대표적인 혜택 중 하나가 바로 스타벅스 할인 혜택입니다. 기본적으로 스타벅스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고요. 추가로 간편 결제 시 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데 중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타벅스에서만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까지 가능합니다. 월 할인 한도는 만 원이에요. 간편 결제는 삼성페이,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, 케이비페이 등이 해당되는데요. 예를 들어 스타벅스에서 네이버페이로 만 원 결제 시 스타벅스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오천 원 할인이 되고 여기에 간편 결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천 원 할인돼서 총 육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네이버페이 포인트 혜택까지 챙기실 수 있겠죠? 그 외 혜택으로는 맥도날드, 버거킹, 롯데리아 등 버거 패스트푸드 업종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가능하고요. 대중교통, 택시, 이용통신요금에서 십 퍼센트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혜택들은 전월 이용 실적이 삼십만 원 이상 시 제공되는 점 참고해주세요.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신용카드는 롯데카드의 로카 라이킷 카드입니다. 연회비는 만 원이에요. 로카 라이킷 카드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청춘대로 톡톡카드와 마찬가지로 스타벅스에 특화된 신용카드입니다. 기본적으로 스타벅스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고 간편결제 시에는 총 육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복잡한 혜택 구성보다는 스타벅스 할인과 영화관 할인에 집중되어 있는 혜택이 눈에 띄는 카드예요. 월 만 원 한도 내에서 혜택 제공됩니다. 로카 라이킷 카드의 나머지 혜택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에스케이텔레콤, 케이티, 엘지 유플러스 이동통신 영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. 롯데시네마, 씨지브이에서 영화 혜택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 십 퍼센트 할인으로 교통비를 줄일 수 있는 카드입니다. 이동통신, 영화, 대중교통 영역 할인은 월 오천 원 한도 내에서 혜택 제공되는 점과 전월 이용 실적이 사십만 원 이상 시 제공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신용카드는 삼성카드의 탭탭오 카드입니다.
연회비는 만 원이고요. 탭탭 오카드는 라이프스타일 패키지 혜택으로 옵션 패키지 중 택 일을 하여 원하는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어요. 스타벅스 오십 퍼센트 할인, 커피 전문점 삼십 퍼센트 할인, 트렌디숍 칠 퍼센트 할인, 오픈마켓 칠 퍼센트 할인, 소셜커머스 일 퍼센트 적립, 트렌디숍 일 퍼센트 적립, 오픈마켓 일 퍼센트 적립 중 원하는 조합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매월 소비 계획에 맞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타벅스에서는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한 카드로 스타벅스 혜택에 올인하고 싶다면 스타벅스 오십 퍼센트 할인을, 여타 커피 전문점도 고루고루 이용하겠다면 커피 전문점 삼십 퍼센트 혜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월 할인 한도는 커피 업종 만 원, 쇼핑 업종 오천 원이에요. 그 외 혜택으로는 대중교통, 택시 영역에서 십 퍼센트 결제일 할인 받을 수 있고요. 에스케이텔레콤, 케이티, 엘지 유플러스 이동통신 자동 납부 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씨지브이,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티켓 만 원 이상 결제 시 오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이동통신, 대중교통 영역 할인은 월 오천 원 한도 내에서 제공됩니다. 자, 오늘은 국내 커피 프랜차이즈 일 위 스타벅스를 대상으로 높은 할인을 제공하는 신용카드를 알아봤는데요. 카드별 혜택 내용과 특징 등을 잘 살펴주시고 본인에게 맞는 신용카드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더욱 도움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